다 계셨죠? 오늘 보니까 와, 좋은 일 있으신지 어르신들 입가에 웃음이 떠나지가 않아요. 보기 좋습니다. 항상 건강하게 이렇게 웃고 사세요. 자, 내일 모레면 좀 있으면 뭐가 오죠? 우리 고유명절 설명절들은 설날 명절이 오는데 오늘은 박수치기 안 하고요. 오랜만에 어르신들하고 같이 고향의 봄 한 곡 좀 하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박수 치시면서 같이 부르세요. 네. 나의 살던 고향은 고비사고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불국불국꽃 세 번짜리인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. 또 동네 새 동네 나의 옛 고향 파란 늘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냇가에 수양버들 춤추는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. 자.